안녕하십니까. 오늘 힐링은 퇴근하고 시원한 맥주 한 잔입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자, 이번에는 새우회, 흰다리 새우회, 그리고 연어회 한잔 하겠습니다. 맥주는 제가 좋아하는 하이네켄입니다. 과음은 하지 않고요. 간단하게 맥주 마시고 싶어서 한번 카메라 켜봤습니다. 짠! 시원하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숙성 연어회 그리고 그냥 먼저 맛볼게요. 생 먼저. 예, 양파도 있고요. 다들 알고 계시죠? 양파랑 같이 촉 해야 되는 거? 왕, 그래? 술이 저절로 들어갑니다. 무순을 저는 직접 먹는다기보다 직접 먹을 때는 여기 위에 이파리 쪽을 담그면 금방 짜지거든요. 근데 이거 향을 먹는 거니까 일단 담가 두겠습니다. 와사비도 살짝 풀겠습니다. 술도 더 따르고요. 이 퇴근하고 한잔 하는 거, 이 기분 정말 왕세. 새우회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추가 메뉴 있길래 한번 시켜봤어요. 초장 이렇게 쉐이키 찍어가지고.
와우.
오늘 맥주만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일단 소주 가지고 와야겠네요. 저는 이게 참기름 찍어 먹는 것도 한 번씩은 맛있더라고요. 와, 너무 맛있다. 근데 큼직큼직하고 연어의 향이 그대로 있고 해서 양파도 촉 해서, 역시 근데 이거 저 아까 먹고 깜짝 놀랐어요. 왜 이렇게 맛있지 이거? 초장을 이렇게 쫙 몽실 찍어서
와우.
맥주 다 먹었으니까, 아, 오늘 맥주만 먹을, 아니, 아무튼 소주가 조금 남은 게 있거든요. 가지고 오면서 맥주를 리필하는 김에 소주 조금 남은 거 가지고 오겠습니다. 냐냐냐냐냐냐냐냐. 자, 어제 소주를 마셨는데 조금 남았어요. 이 뭐랄까, 절제하는 음주 생활? 뭐 아무튼 아니 이 새우회가 너무 맛있어. 이건 너무 소주 안주라서 소맥 오늘 진짜 조금 먹으려고 맥주만 간단하게 먹으려고 한 날이라서요. 소맥으로 소주만 막 먹어버리기는, 물론 술은 더 있습니다. 막 그럼에도 불구하고 but also 저는 절제를 해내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어요. 저랑 같이 짠 해주세요. 흰 다리살 새우회. 아무튼 김 한 장, 그리고 우리 연어 간장과 함께 올리겠습니다. 연어 올리고, 그리고 자, 많이 짜게 만들어 놨죠. 그리고 무슨 자, 그리고 양파 딱 하고 먹어야겠죠. 아, 제조를 안 해놨나요? 바보 같은 이라고. 술 먹어서 기분이 좋아지네요. 바로 이 텐션이 팍 올라오네요. 짠! 한번 먹어볼게요.
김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그래서 사람이 끊임없이 도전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좀 먹던 대로만 먹으려고 하니까, 와, 김 없이 안 먹었어. 맛있네. 새우를 위한 소맥을 한 번 더 하고. Wow. Wow. Fantastic 안주. 어? 새우 먹을게요. 이게 안주네. 귀한 안주입니다. 이게 그 달마 새우회인가요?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소맥이 눈앞에 있으니까 참지 못하고 한잔 하겠습니다, 여러분. 잔 채워주시고 저랑 짠 해주세요. 이히 왕새. 짠! 연어 보니까 이 연어 구이로도 많이 먹잖아요. 저희 이번에 지금 5월 우리 가정의 달 돈 많이 나가는 시즌이죠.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랑 그 식사하는데 그 메기탕, 메기구이 막 이렇게 세트로 나오는 데를 갔어요. 근데 이제 맛있더라고요. 또 근데 그 구이가 와우 맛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생각났는데, 근데 저희 아버지가 일을 한동안 쉬셨다가 퇴직하시면서, 퇴직한 지 얼마 안 되셨습니다. 그래도 나름 작지 않은 회사에서 이사님까지 지내면서 계셨던 분이 뭐 어디서 막 일하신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아, 또 결국 일자리를 찾으셨네 했는데, 그날 이렇게 이제 같이 한잔 하면서, 아, 같이가 아니죠. 저는 안 먹고 <laughs> 아버지 드시면 저는 운전을 해야 돼서, 골병 들겠다.
전 농담인 줄 알았어요. 나 일해, 그냥 막노동해 이라는 말씀이. 근데 계속하면 골병 들겠다, 하루에 몇만 보를 걷는다 막 이런 이제 말씀을 하면서, 당연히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 이왕이면 고생을 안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또 이게 어디까지로 넘어가냐면, 이게 저는 아주 어릴 때부터 막 그 존경하는 사람 누구예요? 라고 하면 저는 아버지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었어요. 남들 막 이순신, 세종대왕 막 이렇게 정 막 말할 사람 없으면 그렇게까지 말하는 것도 저는 그냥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를 가장 존경합니다. 이렇게 하고 항상 그 인생의 롤모델이 돼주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였어요. 근데 저는 그게 우리 아버지의 뒷모습이었다는 걸 몰랐던 거죠. 아버지는 항상 앞서가셨기 때문에 제가 그 뒷모습을 보면서 와, 난 우리 아빠처럼 멋있는, 우리 아빠만큼만 살아도 돼, 이런 생각으로 살아왔었는데 그날 느꼈어요, 최근에. 근데 심지어 그것도 저는 제가 아버지의 앞모습을 이제서야 봤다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이제 나이를 먹으면서 저도 같이 함께 세월을 같이 하면서 여기까지 쫓아왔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아니에요. 아버지가 뒤로 이만큼 다시 와서 뒤돌아봤는데 아들내미가 저기 있어. <laughs> 여기까지 와가지고 아이고 이제는 옆에까지 와주신 거예요. 아버지가 다시 앞서 나가시던 아버지가 내 옆에까지 와서 이렇게 마주 봐주신 거죠. 아들 나 힘들어. 근데 물론 그걸 보고 컸기 때문에 저는 일할 때의 이야기, 밖에서의 이야기 이런 거 집에 와서 막 아내한테 하소연을 하지 않아요. 막 힘들어요 이런 말은 안 해요. 가장이 굳건해야지. 내가 무너지면 우리 집은 어떡해? 약간 이런 그 보수적인 남자입니다, 저는. 내가 버텨야지. 내가 무너지면 어떡해? 뭐 그걸 뭐 본받았다고 봐야죠. 아무튼 그냥 슬펐어요. 그냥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아버지를 보고 짠! 달다 달어. 문득 헛소리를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소주 남은 걸로 막잔해요, 우리. 막잔 준비 되셨죠? 술 먹으면 또 야구 얘기합니다. 우리 호랑이들 주춤할 시기긴 합니다. 알고 있어요. 저는 이 비가 반갑습니다. 잠깐 피해가고 조용히 소나기는 피해가는 겁니다, 여러분. 굳이 맞을 필요가 없어요. 잠깐 피해갔다가 다시 재정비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 이거죠. 저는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것 좀 봐. 신기하지? <laughs> 연어 마녀가. 아무튼 막잔합시다. 지금 잠시 주춤해도 괜찮아요. 우리에겐 내일이 있으니까요. 그냥 내일이 아니고 더 열심히 노력할 내일이 있으니까요. 짠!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에 같이 또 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